동기부여 삼육오. 우리 모두 누군가의 영웅입니다. 조혈모세포 기증 두번한 임민순씨. 임민순 씨는 세 아이의 태산 같은 아빠로 혈액암과 싸우는 환자에겐 조혈모세포 기증자로서 진정한 영웅입니다. 그는 한 번 하기도 어려운 조혈모세포 기증을 두 번 했습니다. 조혈모세포는 혈액을 만들어내는 어머니 세포로 백혈병, 재생불량성 빈혈, 악성 림프종 같은 난치성 혈액질환 환자에게 조혈모세포 이식이 절대로 필요합니다. 그는 대학 시절 우연히 조혈모세포 기증 희망 등록을 했습니다. 얼마 후 기증을 원하는 환자가 나타났다는 연락을 받았지만 당시 시간이 나질 않아 할 수 없었고 늘 미안한 마음이 남아 있었습니다. 이후 십오 년 만에 다시 연락이 왔습니다. 조혈모세포를 타인에게 기증할 수 있는 확률이 이만 분의 일이라는 말이 떠올랐습니다. 이번에는 어떻게든 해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. 아내와 아이들에게 조혈모세포 기증에 관한 영상을 보여주며 흔쾌히 동의를 얻었습니다. 그런데 기증을 한 지 이 주 만에 다시 연락이 왔습니다. 당연히 기증 후 건강 상태를 묻는 전화인 줄 알았는데 한 번 더 기증을 해줄 수 있냐는 다급한 문의였습니다. 기증자가 선택할 수 있으니 포기해도 괜찮다고 했지만 환자에게는 생명이 달린 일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더 깊이 생각하면 못하게 될까봐 바로 가족에게 조혈모세포 기증을 한 번 더 해야 할 것 같다고 말하고 바로 결정을 내렸습니다. 저는 봉사는 작은 곳에서 시작한다고 생각해요. 누구에게나 소중한 시간, 그 시간을 나누어주는 거랄까요. 요즘처럼 바쁜 일상에서 남을 위해 자기 시간을 흔쾌히 내어주는 건 쉽지 않으니까요. 저는 그런 분들이 보이지 않는 영웅이고 위대한 시민이라고 생각해요. 그러면서 나도 더 그래야겠구나 싶고요. 그런 모습을 우리 아이가 옆에서 보고 배웠으면 좋겠어요. 저는 기대하는 바가 있어요. 우리나라 사람들은 선한 마음을 지녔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코로나십구로 힘들었지만 앞날은 또 밝을 거라고 믿어요. 물론 그렇기 위해서는 작더라도 선한 영향력을 많이 퍼뜨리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. 임민순 씨의 희망대로 선한 영향력이 꽃처럼 흩날려 모든 이에게 닿게 됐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.